오늘 전문가님의 레이더망에는 어떤 종목이 걸려 있었을까요? 전문가님 오늘은 어떤 종목 가지고 오셨나요?
네, 오늘 삼천리입니다.
삼천리, 네.
삼천리는요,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었는데 3,000원 배당, 삼천리니까 3,000원 배당, 무조건 3,000원 배당 동안으로 4년 동안 지급을 했거든요.
네.
자, 근데 그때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상당히 많이 올랐어요.
음.
상당히 많이 올라가지고 여러분이 그때 그걸 좀 보시고 매수를 하셨다 한다면은 수익이 나셨을 겁니다. 이게 언제까지 올랐으면 6월 18일까지 올랐어요. 제가 그때 말씀드렸을 때가 한 4월, 5월쯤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때에 비해서 상당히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수익 보신 분들은 축하드리고, 이제 고점 어느 정도 됐으면은 매도를 고려하셨던 분들은 매도를 하셨을 거예요. 그리고 10만 4천 원까지 올랐었는데 10만 원대, 막 9만 원대 후반에서 매도를 하셨어도 굉장히 또 큰 수익이 나셨을 겁니다. 근데 만약에 9만 원대 후반이라던가 10만 원대 초반에 매도를 하셨던 분들은 좀 다시 한번 좀 매수를 할 만한 그런 상황이 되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이 눌림목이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저는 한번 차트를 보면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음. 네.
이게 지금 상당히 좋은 기업이거든요. 가스, 경기도 좀 가스를 담당하는 독점 기업입니다.
네.
자, 근데 그때 제가 말씀드린 이후로 이렇게 올랐잖아요. 올라서 수익 보셨고, 만약 매도를 하셨다, 꼭대기에 못 파셔도 한 이 정도에 파셨다고 한다면은 그래도 수익인데 지금 어느 정도 좀 떨어졌기 때문에 다시 한번 좀 이 눌림목으로 재상승을 준비하고 있다, 저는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고, 이게 여전히 뭐 배당을 낮추는 그런 기업이 아니라 오히려 배당을 좀 높여나가는 그런 기업이고, 여전히 독점 기업입니다. 경기도 쪽에, 경기도 100% 독점은 아니에요. 근데 이게 정가스 기업들은 약간 특이한 게 정부에서 지정을 해줘요. 독점 기업들 몇 개를.
네.
그래서 서울 쪽은 뭐 누가 좀 관리를 해라.
어.
그리고 또 삼천리는 경기도 뭐 서쪽 뭐 관리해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지방에 뭐 전라도 쪽은 누가 관리해라, 경상도 쪽은 누가 관리해라, 이렇게 이렇게 해서 독점을 해주거든요.
네.
근데 왜 그러면 가스 자체가 한국전력과 비슷하게 굉장히 중요한 산업이기 때문이에요. 이거를 가격을 조정을 막 마음대로 한다거나 이러면 안 되기 때문에, 가격을 막 터무니없이 올려버리면 국민들이 힘들어지기 때문에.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삼천리다. 또 삼천리 자전거랑 또 다릅니다. 삼천리 자전거는 이제 자전거 회사고 <laughs> 가끔 혼동하시는 분이 있어요.
네.
그래서 삼천리는 자전거를 판매하는 회사는 아니고, 그건 삼천리 자전거고 요건 삼천리다.
네. 네.
이 가스, 도시가스 사업인데 여전히 잘 되고 있고, 최근에 데이터 경영에 또 본격적으로 나선다고 합니다. 그래서 도시가스 판매량, 매출, 공사, 안전, 점검 이런 것들을 데이터, 빅데이터를 통해서 한데 모아서 한다고 하니까 굉장히 생산성이 또 높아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전 전통사업, 가스 사업이라고 해서 굉장히 구닥다리 사업이라 생각하지 마시고, 전통사업, 도시가스 사업에 새로운 빅데이터, 진짜 첨단 산업들을 도입해서 관리 체계가 된다면 더 효율적으로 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런 독점 사업, 삼천리 다시 한번 좀 차가 올라가는 때를 노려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삼천리의 경우에는 경기도 쪽에서 독점 사업을 하고 있고요. 또 눌림목을 찍고 재상승을 준비하고 있다라고 짚어주셨습니다. 배당도 안정적으로 지급하고 있는 만큼 관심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영상은 잘 보셨나요? 오전장 분석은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 오전 10시에 진행됩니다. 많이 시청해주세요.